끝이네. 어? 찍어줘요. 아. 바꾸자고요? 네, 여기서 찍어도 돼 네, 겠습니에이 네. 에이프린. 안녕하세요, 에이플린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이렇게 대전까지 찾아오게 되었는데요. 공기를 어, 펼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. 저희 이번 사이징 오메가 이야기도 많이 하 아니, <목소리도> <없어요. BF> <목소리도> 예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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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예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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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다예다 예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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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ni ayak üstü. Yeni <laughs> Naan'a <laughs> Nana. Nana. <gülüyor> Nana. Nana. 예나야+ 예나야+ 어디야어디야어디야예경야 예나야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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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나연아나야 예나야+ 예나나야 예나야+ 예나나